내가 쿨타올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? 바로 리뷰해봄. 조이홈 힐링 아이스 쿨타올인데 블루 색상으로 시원해 보임. 물에 적셔서 목에 두르면 즉각적인 쿨링 효과가 대박임. 야외 활동할 때 필수템이라니까. 스포츠 타올이라 촉감도 부드럽고 부피도 작아서 휴대성도 good. 두 장 세트라서 가족이랑 나눠 쓰기에도 딱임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. 내가 쿨링 타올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? 여름철 필수템이라길래 바로 리뷰해봄. 하루온 쿨링 타올인데 개별 포장된 스무 개 입임. 진짜 깔끔하게 각자 사용하기 좋아. 크기도 목에 걸기 딱 좋아서 편함. 레몬그라스 향이 은은해서 기분도 상쾌해져. 사용법도 간단해. 찬물에 적시고 털어주면 끝. 즉각적인 시원함 대박임. 캠핑 갈 때나 야외 활동할 때 필수템으로 강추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. 내가 쿨링 시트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? 더운 날씨에 열기를 식힐 아이템이 필요해서 바로 리뷰해봄. 오제끄 빙쿨 프로즌 바디시트인데 오 매입씩 삼 개 세트로 총 십오 매가 들어있음. 정말 열기를 식히는데 효과적이더라고. 개봉하자마자 시원함이 확 퍼짐. 목에 두르면 마이너스 육 도의 쿨링 효과가 즉각적으로 느껴짐. 외출할 때나 운동 후 사용하면 진짜 좋아. 포장도 개별 포장이라 사용하기 편리하고 위생적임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.